경고! 뇌 죽이는 아침 메뉴 3가지. 안녕하세요. 두뇌 마사지사입니다. 오늘 아침에 무엇을 드셨나요? 혹시 고구마 한 개, 바나나 한 개, 아니면 따뜻한 커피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하셨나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깜짝 놀라실 거예요. 여러분이 건강을 위해, 변비 예방을 위해, 간편함을 위해 선택했던 그 음식들이 사실은 여러분의 뇌세포를 조금씩 매일 아침마다 파괴하고 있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의학계에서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아침 공복의 첫 30분이 당신의 뇌 나이를 결정한다. 왜 그럴까요? 밤새 8시간 동안 아무것도 먹지 않은 우리 몸은 마치 마른 스펀지와 같아요. 이때 들어오는 첫 음식의 성분을 몸은 거의 100% 흡수합니다. 특히 뇌로 가는 혈액 속에 어떤 영양소가 실리느냐가 그날 하루, 그리고 장기적으로는 10년 후 우리 뇌의 건강을 좌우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대부분의 어르신들이 좋다고 믿고 드시는 아침 식사가 오히려 뇌에 쌓이는 쓰레기 단백질, 즉 베타 아밀로이드를 증가시키고 뇌혈관을 딱딱하게 만들어서 치매를 앞당기고 있다는 충격적인 연구 결과들이 속속 발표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내일 아침부터 당장 바꿀 수 있는 실천법까지 알려드릴 테니까요. 꼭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뇌 건강을 망치는 최악의 아침 식사 비밀 3가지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첫 번째 비밀, 바로 고구마와 바나나입니다. 에이, 고구마가 왜요? 식이섬유도 많고 변비에도 좋다던데. 네, 맞습니다. 고구마는 훌륭한 음식이에요. 하지만 문제는 언제 먹느냐입니다. 공복일 때 우리 위는 매우 예민한 상태입니다. 위산이 과도하게 분비되어 있고 위벽은 보호막 없이 노출되어 있죠. 이때 고구마를 먹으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고구마에는 아교질이라는 끈적끈적한 성분과 탄닌이라는 떫은 맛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두 가지가 공복의 위벽을 자극하면서 위산 분비를 더욱 촉진시켜요. 그 결과 속쓰림, 더부룩함은 기본이고요. 더 심각한 문제는 바로 혈당입니다. 고구마는 당지수, 즉 GI 지수가 생각보다 높아요. 특히 찐 고구마는 GI 지수가 무려 90 가까이 됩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공복에 고구마를 먹으면 혈당이 롤러코스터처럼 급격히 올라간다는 거예요. 미국 하버드 메디컬 스쿨 연구팀이 15년간 추적 연구한 결과가 있습니다. 공복에 고GI 식품을 반복적으로 섭취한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 뇌혈관이 손상될 확률이 무려 2.3배 높았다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면 우리 몸속 혈관 내벽에 미세한 상처가 생깁니다. 마치 고속도로에 과속 차량이 지나가면 아스팔트가 손상되는 것과 같아요. 이 상처가 반복되면 혈관벽이 두꺼워지고 딱딱해집니다. 의학 용어로 동맥경화라고 하죠. 특히 뇌혈관은 머리카락보다 가는 모세혈관이 대부분인데 여기에 염증이 생기고 딱딱해지면 뇌의 산소와 영양분 공급이 제대로 안 되는 겁니다. 뇌세포는 단 3분만 산소 공급이 끊겨도 죽기 시작합니다. 매일 아침 이런 식으로 뇌혈관을 공격하면 서서히 조용히 뇌세포가 손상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혈당이 높은 상태가 지속되면 우리 몸은 인슐린을 과도하게 분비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뇌에 베타 아밀로이드라는 쓰레기 단백질이 쌓이기 시작해요. 이 베타 아밀로이드가 바로 알츠하이머 치매의 주범입니다. 바나나도 똑같습니다. 바나나는 칼륨이 풍부해서 혈압에 좋다고 알려져 있지만 공복에 먹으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어요. 바나나의 당분은 과당과 포도당이 주성분인데 이것 역시 공복에 섭취하면 혈당을 급격히 올립니다. 게다가 바나나의 마그네슘 성분이 공복 상태에서 혈액으로 빠르게 흡수되면 칼슘과 마그네슘의 균형이 깨지면서 심장에 부담을 줄 수도 있어요. 정리하자면 고구마와 바나나는 좋은 음식이지만 절대 공복에 드시면 안 됩니다. 특히 아침 첫 식사로는 최악의 선택이에요. 만약 드시고 싶으시다면 단백질이나 건강한 지방을 먼저 드신 후 최소 30분 뒤에 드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두 번째 비밀은 많은 분들이 사랑하시는 모닝커피입니다. 아니, 커피가 왜요? 카페인이 머리 맑게 해주잖아요. 네, 맞습니다. 하지만 타이밍이 문제예요. 우리 몸에는 코르티솔이라는 각성 호르몬이 있습니다. 이 호르몬은 아침 6시부터 9시 사이에 자연스럽게 최고점에 도달하면서 우리를 깨워주죠. 그런데 이때 커피를 마시면 어떻게 될까요? 카페인이 인위적으로 각성 시스템을 자극하면서 우리 몸의 자연스러운 코르티솔 분비 리듬이 깨집니다. 처음에는 아, 머리가 맑아진다고 느껴지지만 이게 반복되면 우리 몸은 더 이상 스스로 아침에 깨어나는 능력을 잃어버리게 돼요. 그래서 점점 더 진한 커피를 더 많은 양을 필요로 하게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카페인 의존성이에요. 서울대학교 병원 신경과 연구팀의 발표에 따르면 공복에 카페인을 장기간 섭취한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 인지 기능 저하 속도가 1.5배 빠르게 나타났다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공복에 커피를 마시면 카페인과 커피의 산 성분이 위벽을 자극합니다. 이게 염증을 일으키고 우리 몸은 이 염증에 대응하기 위해 스트레스 호르몬을 더 많이 분비하게 돼요. 스트레스 호르몬이 과도하게 분비되면 뇌의 해마, 즉 기억을 담당하는 부분이 손상됩니다.
어제 뭐 먹었더라? 그 사람 이름이 뭐였지? 열쇠를 어디 뒀더라? 이런 건망증이 바로 해마 손상의 초기 신호입니다. 그런데 커피보다 더 무서운 게 있습니다. 바로 시판 과일 주스예요. 과일 주스가 왜요? 비타민도 많고 건강하잖아요. 아닙니다. 절대 아니에요. 시판 과일 주스의 성분표를 한번 보세요. 대부분 한 병에 당분이 25g에서 35g까지 들어있습니다. 이게 각설탕으로 치면 8개에서 10개 분량이에요. 그것도 액상과당 형태로 들어있어서 흡수 속도가 엄청나게 빠릅니다. 액상과당은 일반 설탕보다 훨씬 빠르게 혈당을 올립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당독소라는 물질이 생성되는데요. 이 당독소가 뇌세포를 직접 공격합니다. 의학적으로는 AG, 즉 최종 당화산물이라고 부릅니다. 이 물질은 뇌세포의 DNA를 손상시키고 뇌세포 간의 신호 전달을 방해하며 결국에는 뇌세포를 죽음으로 몰고 갑니다. 국제영양학 저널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하루 200ml 이상의 시판 과일 주스를 6개월 이상 지속적으로 섭취한 그룹은 인지기능 검사에서 평균 12% 낮은 점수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특히 60대 이상에서는 그 차이가 더 크게 나타났어요. 정리합니다. 아침 공복에 커피를 마시는 습관, 그리고 건강하다고 믿고 마시는 과일 주스는 여러분의 뇌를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파괴하고 있습니다. 커피는 최소한 아침 식사 후 1시간 뒤에 드시고 과일 주스는 아예 끊으시고 생과일을 직접 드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세 번째 비밀, 바로 흰빵과 시리얼입니다. 빵이랑 우유로 간단하게 아침 해결하는데 뭐가 문제인가요? 문제가 많습니다. 큰 문제예요. 흰빵과 대부분의 시리얼은 정제 탄수화물로 만들어집니다. 정제 탄수화물이란 곡물의 껍질과 씨눈을 모두 제거하고 하얀 가루만 남긴 거예요. 이 과정에서 식이섬유, 비타민, 미네랄이 거의 다 사라지고 순수한 당분 덩어리만 남습니다. 놀라운 사실은 흰빵 두 조각을 먹는 것과 설탕물을 마시는 것이 혈당 반응에서는 거의 차이가 없다는 거예요. 공복에 이런 음식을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혈당이 급격히 오르면 췌장은 황급히 인슐린을 대량으로 분비합니다. 인슐린은 혈당을 낮추는 호르몬이에요. 그런데 이게 매일 아침 반복되면 어떻게 될까요? 뇌세포도 인슐린 신호를 받아서 포도당을 에너지로 사용합니다. 그런데 인슐린이 계속 과도하게 분비되면 뇌세포의 인슐린 수용체가 무뎌져요. 마치 매일 큰 소리로 말하는 사람의 말에 귀가 익숙해져서 잘 안 들리는 것처럼요. 이걸 의학 용어로 인슐린 저항성이라고 합니다.
최근 의학계에서는 알츠하이머 치매를 제3형 당뇨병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뇌의 인슐린 저항성과 치매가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국제영양학 저널에 발표된 대규모 연구가 있습니다. 50대 이상 성인 2,500명을 10년간 추적 관찰한 결과 아침에 정제 탄수화물을 주로 섭취한 그룹은 통곡물을 섭취한 그룹에 비해 인지 기능 저하 위험이 무려 3배 높았다고 합니다. 3배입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머리가 멍하다. 오전 내내 집중이 안 된다. 뭔가 안개 낀 것처럼 머릿속이 뿌옇다. 이런 경험 있으시죠? 이걸 brain fog, 즉 뇌 안개 현상이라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 탓이라고 생각하시는데 사실은 매일 아침 드시는 흰 빵, 시리얼 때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정제 탄수화물이 혈당을 급격히 올렸다가 떨어뜨리면서 뇌에 공급되는 에너지가 롤러코스터를 타는 거예요. 뇌는 안정적인 에너지 공급을 원하는데 이렇게 오락가락하니 제 기능을 못하는 겁니다. 특히 시리얼은 더 심각합니다. 대부분의 시리얼에는 액상과당, 설탕, 꿀 등이 다량 첨가되어 있어요. 겉으로는 건강식품처럼 광고하지만 성분표를 보면 과자와 별 차이가 없습니다. 여기에 각종 인공색소, 향료까지 들어있어서 뇌 건강에는 최악의 조합이에요. 정리하자면 아침 공복에 흰빵과 시리얼을 먹으면 첫째, 혈당 스파이크로 뇌혈관을 손상시킵니다. 둘째, 뇌의 인슐린 저항성을 높여 치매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셋째, brain fog를 일으켜 하루 종일 머리를 멍하게 만듭니다. 대안은 있습니다. 흰빵 대신 통밀빵, 호밀빵을 선택하시고 시리얼 대신 귀리, 잡곡밥을 드세요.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혈당을 천천히 올려주고 뇌에 안정적인 에너지를 공급합니다. 자, 여기까지 듣고 나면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그럼 대체 아침에 뭘 먹어야 하는 거지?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부터 뇌가 좋아하는 기적의 아침 식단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일어나자마자 미지근한 물 한 잔을 천천히 마십니다. 너무 차가운 물도 뜨거운 물도 아닌 체온과 비슷한 온도의 물이에요. 이 물이 밤새 자는 동안 쌓인 노폐물을 씻어내고 위장을 부드럽게 깨워줍니다. 두 번째, 단백질을 먼저 섭취하세요. 삶은 계란 2개가 가장 좋습니다. 계란에는 뇌 건강에 필수적인 콜린이라는 성분이 풍부해요. 콜린은 기억력을 담당하는 신경전달물질 아세틸콜린의 원료입니다. 또한 단백질은 혈당을 안정시켜주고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줍니다. 세 번째, 건강한 지방을 섭취하세요. 호두, 아몬드, 브라질너트 등을 한 줌 정도 드시면 좋아요. 견과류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데 이게 뇌세포막을 건강하게 유지하고 뇌의 염증을 줄여줍니다.
네 번째, 신선한 채소를 함께 드세요. 시금치, 케일, 상추 등 녹색잎 채소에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뇌세포를 보호합니다. 또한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혈당 조절에도 도움이 돼요. 마지막으로 복합 탄수화물을 적당량 섭취하세요. 통밀빵 한 조각이나 잡곡밥 반 공기 정도면 충분합니다. 복합 탄수화물은 천천히 소화되면서 뇌에 안정적으로 에너지를 공급해줍니다. 이렇게 5단계로 구성된 아침 식사는 뇌에 필요한 모든 영양소를 균형 있게 제공합니다. 처음에는 번거롭게 느껴지실 수 있지만 한 달만 실천해보세요. 머리가 맑아지고 기억력이 좋아지고 하루 종일 활력이 넘치는 걸 느끼실 겁니다. 참, 커피를 꼭 드시고 싶으시다면 이 식사 후 30분 뒤에 드시면 됩니다. 그럼 위장도 보호하고 뇌 건강도 지킬 수 있어요. 오늘 긴 시간 동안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공부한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첫째, 공복에 고구마와 바나나는 절대 안 됩니다. 혈당 스파이크를 일으켜 뇌혈관을 손상시키고 치매 단백질을 쌓게 만들어요. 둘째, 공복 커피와 과일 주스는 뇌의 각성 시스템을 교란하고 뇌세포를 직접 공격하는 당독소를 만듭니다. 셋째, 흰빵과 시리얼은 뇌의 인슐린 저항성을 높여 치매 위험을 3배나 증가시킵니다. 대신 이렇게 드세요. 미지근한 물로 시작해서 단백질, 건강한 지방, 채소, 그리고 통곡물 순서로 드시면 됩니다. 여러분, 치매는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오는 게 아닙니다. 매일 아침, 점심, 저녁 우리가 무엇을 먹느냐에 따라 10년 후, 20년 후 우리 뇌의 건강이 결정됩니다. 오늘 배운 내용, 내일 아침부터 당장 실천해보세요. 한 달 후, 석 달 후, 1년 후 여러분의 뇌가 얼마나 달라져 있을지 기대가 되지 않으세요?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의 종소리는 치매를 예방하는 종소리라고 생각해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 나만 알지 마시고 주변의 소중한 친구분들, 가족분들에게 꼭 공유해주세요. 우리 모두 함께 건강한 뇌를 지켜갑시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